마침 음식 재료가 있는데 한번 모닥불에서 만들어 볼래?
음, 골목길이 조용하네.
저기 모닥불이 보이네.
음, 반갑습니다.
혹시 요리할 거 있어?
요즘이요? 어, 아무래도 쿨감 때문에 좀 다양하게 아이템을 올릴 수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기는 해요.
점점 발전하고 있어요. 공놀이에요.
value 좀 더 높게 갈 수 있어서. 일단 저는 그렇거든요. 예. 소이탄이 쿨감이니까 다른 value를 좀 더 올리는 거죠. 다른 부위에서. 증드킨 비앙카를 안 될 줄 알았는데 뭐야.
안녕하세요. 고양이는 아니죠? 부끄러운데.
살짝 까비?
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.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.
나이스.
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
오! 앙!
쭉 치고 나가자고요.
앙! 쌀랑대? 까비?
뭐지?
뭐야 뭐야 뭐야. 아이 밥을 어허 저 저 <laughs> 아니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이제 여긴 내 영역이에요. <laughs> 농담이에요.
근처에 생명이 남길 다름없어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아, 나 겁나 역동적인 캐릭터 진짜. 어, 좀 가만히 좀 있어봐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완료.
이렇게.
가지 말라고.
나이스.
이제 보고 싶어도 못 보겠네요. 정말 생각이 나네요. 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. 팬이에요. 거기 있었군요. 이제 여긴 내 영역이에요.
할만해 보이긴 하는데 피 별로 없어서.
도망칠 수 없네. 유감이군.
까비.
그런 여기에 불을 달면 네, 완성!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? 공놀이에요. 잠깐 숨 좀 참고 있을게요. 선물이에요. 선물이에요.
지워지.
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. 친구 가지 말라는 것도 이유가 있겠죠? 친구들이 있었으면 더 좋았.
<clears throat> 이러면 학교도 다시 둘인데?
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.
그렇겠지?
좀 가지, 어? 언제, 언제까지 이 위로만 몰아낼 거야? 아직 팀 이렇게 많은데. 아니, 쟤네 왜 위클 버프를 안 써, 자꾸. 저기만 계속 있는 거야? 가면 또 내려올 것 같은데.
제가 정말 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.
음, 안 미네?
지워지.
아, 독하다, 진짜. 안 해, 너네랑, 씨. 아, 들어보갖고 안 한다. 절대 안 가네, 진짜 버프 갖고, 저거. 아델라, 아마 요즘에 있을 것 같긴 한데. 아예 뺑 돌 것 같진 않거든요. 어, 뒤에 있다.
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? 마인이 맞는 친구를 찾는다는 건 힘든 일이네요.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나가자고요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
나이스. 자식들아, 어? 게임을 안에 있을 걸 계속 있어야지.
여기는
이거를 또 넘어와? 너넨 벌 좀 받아라. 어.
좋아해 거죠? 저한테 물 뿌릴 생각은 장난으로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미안하지. 받아요. 이번엔 이쪽으로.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까비. 파축이 안 됐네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왠지 정감이 가지 않는 곳이라니까요, 정말.
다른 팀?
조심해서 움직여요.
도망칠 수 없네.
조금 부끄러운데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아닌데? 아, 무기 갈 수밖에 없네.
분명 제이가 제일 있을 거예요.
좋은걸?
장난으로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난 조심해서 움직여요. 지켜봐줘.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. 이건 실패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
오!
조금 부끄러운데.
고양이를 너무 얕봤어, 친구. 응? 잘 가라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잠시 익숙한 분위기의 숲이네요. 조금 부끄러운데.
까비.
어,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.
안녕하세요.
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, 우리. 이쪽으로. 좋아해요.
나이스.
큰 코드 마음이 맞는 잘 만들었죠? 그럼 칭찬! 이 정도면 충분히 본 것 같아요. 이쪽으로! 괜찮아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제가 곁에 있을게요. 조금 부끄러운데. 저기 이번엔 이쪽으로! 느끼시나요? 빛이요. 싫어요. 부끄러운데.
<clears throat>
기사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 보자.
잠시 후 원하는 지역이나 아군을 선택해봐. 내가 이동시켜줄게.
광기 역시 힘낼 줄 알았어요. 그니까 지금 갈게요. 큰 침대에서 뛰어보고 싶었어요. 나요? 조금 부끄러운. 응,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. 선물이에요.
야.
예요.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 선물이에요. 제가 좋아서 괴롭히는 거라면 방법이 잘못됐어요. 제가 하고 덤볐다간 우리 정말 잘 맞는 것 같지 않아요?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